단언컨대 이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귀고 나서도 남자가 점점 더 안달이 나요. 안녕하세요. 다소 하찮은 이야기 석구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남자 입장에서 만난 기간이 길어져도 끊임없이 안달나게 되는 여자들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늘 그랬듯 오늘의 영상도 굳이 여자분들 뿐만 아니라 남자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이야기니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한 사람을 나에게 오래도록 정착시키는 방법에는 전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다소 불편한 진실이지만 초반부터 잘 만나야 돼요. 죄송한데 이거 진짜입니다. 제 아무리 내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좋은 여자, 좋은 남자라 할지언정 지금 만나는 사람 자체가 한 사람에게 정착하지 않는 연애를 지속해왔다거나 혹은 바람기가 다분한 사람이라면 사실상 그 어떤 스킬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아쉽지만 그가 지금 나에게 하는 행동만을 가지고는 금방 알아내지 못해요. 이 사람이 평소에 어떤 사람들과 어떤 행동을 주로 하는지 이른바 평소 행실을 들여다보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깊이 알기 전부터 너무 재지 마라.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 맞는 말입니다. 행실에서 오는 느낌만을 가지고 누군가의 진가를 판단하는 일이란 썩 정확한 방법이 아니죠. 그런데요, 이 느낌만을 가지고는 알 수 없는 것이 사람이긴 하나 느낌만으로도 한 구십 퍼센트까지는 예측 가능한 것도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너무 사랑에 눈이 멀어 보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대로 믿을 게 아니라 보다 좀 포괄적으로 들여다봐야 합니다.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나머지 모든 단추가 길을 잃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상 지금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이거 생각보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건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다 놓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남녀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의 이상형엔 대체적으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한 가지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 어... 죄송하지만 전 살면서 이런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분명 이렇게 반박하실 거예요. 마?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어? 그럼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게 아니야? 이 새끼가 알지도 못하면서. 아니죠. 지금 여러분이 만나는 분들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이 맞습니다. 대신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는 문장 앞에는 단어 하나가 더 추가돼야 돼요. 나를 지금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타 플랫폼에서 상담 방송을 진행할 때 일이에요. 당시에 현재 만나는 애인과 결혼까지 생각 중이라는 어떤 분이 사연을 올리셨는데 그분의 고민이 이랬어요. 지금 만나는 상대방이 과거에는 직업도 좋고 나름의 비전도 갖추고 무엇보다 성격이 매우 매우 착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한 번의 실패 이후 직장도 그만두고 몇 년째 집에 틀어박혀 게임만 하면서 어느새 성격은 괴팍을 뛰어넘어 폭력성까지 뛰기 시작했더라고요. 물론 그 과정 안에서 이 사연자님의 멘탈과 자존감은 철저히 바닥으로 내려가 있었고 더 이상 이 관계를 끌고 나갔다간 조만간 정말 큰일이 벌어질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던 저는 조심스레 이런 제안을 드립니다. 우선 지금은 본인의 상태를 케어하는 게 먼저인 것 같다. 부디 선생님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지금의 그 사람과의 관계는 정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대뜸 제게 이런 말을 하셨어요. 나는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 때문에 절대 포기 못한다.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언젠간 그 사람도 반드시 옛날의 그 모습으로 돌아와 줄 걸 믿는다면서요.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감지하셨겠지만 이건 상당히 모순적인 말입니다. 결국에 이분이 떠나지 못하고 있었던 이유는 그 사람의 지금 모습이 아닌 과거에 자상하고 착했던 그 모습이 그리워서 못 떠나고 있었던 거죠. 이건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라면 과거에 직업 좋고 자상했던 그 사람이나 현재 집에 틀어박혀 게임만 하면서 괴팍해진 그 사람의 모습이나 결국 그 사람은 그 사람인데 왜 지금 그 사람의 모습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제가 스무 살이 넘어 사회로 나오면서 배웠던 건 딱 하나였습니다. 세상에 나라는 사람을 내 존재 자체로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은 부모님 외엔 없더라고요. 전 생각보다 이 사실을 되게 빨리 알아버린 것 같아요. 현재 저를 좋아해주는 제 주변의 지인들이 늘 저에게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넌 참 말을 잘하고 이성적이어서 믿음이 간다. 이게 저의 장점이자 강점이거든요. 그렇게 저는 늘 지금 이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책을 읽고 공부를 해서 저 자신을 계속 리마인드해요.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서인지 저랑 한번 사적으로 친해진 사람은 웬만해선 제 옆을 안 떠나요. 항상 지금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하니까 가능한 겁니다. 연애도 마찬가지죠. 항상 상담을 하거나 사연을 읽다 보면 상대가 좋아하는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늘 노력하는 사람들은 권태기도 없더라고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내 일에서도 최선을 다해 커리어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그 자체로 가치가 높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석구리의 영상을 오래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테지만 저는 웬만해선 자잘한 연애 스킬 공략법 이런 거 잘 말하지 않아요. 항상 매달리지 말고 나한테 투자하고 나의 가치를 높이는 데 집중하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그게 상대를 최대한 변치 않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관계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이유이며 노력을 포기한 상대를 놓아야 하는 명분입니다. 끝으로 연애건 일이건 가만히 앉아 성과를 내는 건 없어요. 나에게 더욱 투자하고 나를 위해 더욱 노력하는 것이 상대의 열정을 유지시키는 기술이요, 나의 자존감을 높이는 진짜 연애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